나마스테. 잘하든 못하든 즐겨보는 also yoga입니다. 오늘은 프라사리따 파도타나사나 다리를 벌리고 앞으로 숙이는 전굴 자세 해보겠습니다. 다리를 1m 20cm가량 넓게 벌리시고요. 발 뒤꿈치를 열어서 두 발이 평행이 될 수 있도록 손으로 골반을 잡고 상체 숙여 내려갑니다. 손을 발 사이 라인에 어깨 간격으로 두시고요. 마시면서 허리를 곧게 펴고 내쉬는 호흡에 정수리를 손 사이 바닥 쪽으로 깊게 가져가세요. 팔꿈치는 뒤를 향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몸의 뒷면이 열리고 그리고 복부 힘으로 더 깊숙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. 이때 다리를 펴기 힘드시다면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도 좋아요. 거기서 호흡해 주시고 체중은 발 앞쪽으로 살며시 이동합니다. 마시면서 상체를 들고 한 손 한 손 골반을 잡고 허리 펴서 올라옵니다. 이제 프라사리따 파도타나사나 C 양손을 엉덩이 뒤에서 깍지 껴고 마시면서 허리를 펴고 내쉬면서 상체 숙여 내려가세요. 정수리가 좀 전에 했던 자세처럼 깊게 들어갈 수 있도록 가져가시고 깍지를 끼기 힘드시면 손을 팔꿈치를 잡으시거나 또는 팔꿈치를 조금 구부리고 깍지를 끼셔도 좋습니다. 완전하게 완성이 되지 않더라도 계속 반복하시면서 자세가 될 수 있도록 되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. 마시면서 허리를 펴서 다리의 힘과 허리 힘으로 올라오세요. 그리고 매트 앞쪽을 향해서 바르게 서서 돌아옵니다. 오늘도 잘하든 못하든 즐겁게 즐겨보시면서 요가하세요. 나마스테.